자, 양수 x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양수 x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로그 x의 지표와 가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로그 x의 지표를 에프엑스, 지엑스라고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x의 값에 대해서 이 값을 구하라. 그래서 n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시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로그 x의 제곱이라는 것은 그 여기서 얘가 지표고 얘가 가수니까 지엑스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 그럼 x의 제곱도 f의 x의 제곱 플러스 g의 x의 제곱이라 쓸 수 있고요. 로그 x의 삼승이라는 것은 f의 x의 삼승 플러스 g의 x의 삼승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지엑스의 제곱이 이것의 가수죠. 그래서 지엑스의 제곱도 영과 일 사이에 있다. 그 다음에 지엑스의 삼승도 영과 일 사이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가조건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가조건. 그래서 어, g의 x의 제곱 플러스 g의 x의 삼승을 했더니 뭐가 됐어요? 에프엑스라고 됐어요. 에프엑스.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해주면 얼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 범위는, 얘 범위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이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근데 이 에프엑스는 뭐예요? 여기에서 에프엑스라는 것은, 여기 우리 에프엑스라는 것은 뭐죠? 지표입니다. 지표가 갖는 값은 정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범위 내에 있는 정수값은 누가 될 수 있어요? 영 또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프엑스 값의 지표값이 영이라면 한 자릿수죠. 한 자릿수. 자, 한 자릿수인데 예를 들어서 x라는 값이 이였다고 합시다. 그럼 x의 제곱하면 사가 되겠고요. x의 삼승하면 팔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x라는 값이 한 자릿수였다면 이 나조건을 만족하겠어요? 이 지표가 영이었다면 한 자릿수였어요. 예를 들어서 x가 한 자릿수 이였다면 이렇게 하면은 나 조건이 만족하지 않겠죠. 그쵸? 가, 다, 얘 뭐 로그 팔이 되는 거잖아요. 로그 팔이, 로그 팔이 뭐가 되는 거예요? g의 x의 삼승하고 같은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가장 큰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 f가 영이 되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어떤 값이 이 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에프엑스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영과 일인데 영이 되면 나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다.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값은 일이라는 조건을 갖는다라고 우리가 우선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로그 x의 제곱은 어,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예요. 두 배의 로그 x. 근데 얘의 지표하고 가수는 에프엑스, 지엑스죠. 그렇죠? 그래서 이 배의 에프엑스 플러스 두 배의 지엑스라고 써도 상관없겠죠. 마찬가지로 로그 x의 삼승도요. 삼 로그 x라고 써도 되죠. 그래서 세 배의 에프엑스 플러스 세 배의 지엑스라고 써도 된다고.
자, 그러면 아까 얘, 얘네들을 아까는 지표와 가수를 어떻게 썼어요? 지표를 그냥 그, 그대로 썼죠. X의 제곱 플러스 g의 x의 제곱 플러스 어, f의 x의 삼승 플러스 g의 x의 삼승 이쪽을, 그쵸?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써도 된다고요. 그쵸? 얘하고 같아야 되겠죠. 다섯 배의 f의 x 플러스 다섯 배의 g의 x, 이쪽 좌변과 이쪽 우변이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근데 이 좌변은 뭐라고 했어요? 아까 x의 제곱 gx의 삼승, 아니 삼승, 이거 삼승 x, 여기 x 삼승 여기 들어가야 되죠. 자, 요 값과 요 값이 뭐라고 했어요? 아까 이 값과 이 값과 이 값이 에프엑스랑 같다. 가조건에서, 그렇죠? 가조건에서 에프엑스랑 같다. 그러면 얘도 정수고요. 얘도 정수고요. 이 값하고 이 값을 더한 값도 정수예요. 그럼 좌변은 뭐가 되는 거예요? 좌변은 정수가 됩니다. 그러면 우변도 정수가 돼야죠. 이게 등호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변도 정수가 되려면 얘는 정수 맞아요. 그럼 얘가 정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엑스가 될 수 있는 값은요, 영, 오분의 일, 오분의 이, 오분의 삼, 오분의 사 이런 것들이 됩니다. 이, 이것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살펴보셔야 될 것은 만약에 지엑스가 영이, 가수가 영이다, 에프엑스의 가수가 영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면 f, 어, log x의 값이 가수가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 되려면 이 x라는 값은 x는 십의 거듭제곱꼴이 돼야 돼요. 십의 제곱, 뭐 십의 삼승 뭐 이런 꼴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 뭐를 만족하지 않아요? 지엑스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x가 십의 거듭제곱꼴로 되면. 그래서 얘는 빠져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엑스가 될 수 있는 값은 이 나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요. 이 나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요? 지엑스의 제곱이 지엑스의 제곱이 가장 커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를 순서대로 나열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지엑스가, 지엑스가 누가 돼야 돼요? 오분의 사라는 값을 가져야 되겠죠. 지엑스의 제곱이라는 값은 누가, 누구를, 누가 돼야 돼요? 오분의 삼이, 오분의 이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지엑스의 삼승은 오분의 삼이 돼야 되겠고요. 아, 오분의 삼이 지금 순서가 바뀌었죠. 얘가 오분의 삼, 오분의 이가 돼야 되겠죠. 그쵸? 얘가 오분의 삼, 얘가 오분의 이가 돼야 되겠죠. 오분의 삼, 오분의 이. 그 다음에 지엑스의 사승도 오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왜? 이 조건이 뭘 만족시키고 있어? 나조건. 이 조건을 만족시키, 여기에서 이렇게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그쵸? 이렇게 부등식이. 그래서 우리가 f log x라는 값은 우리가 그래서 log x라는 값은 지표가 아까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일의 지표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일 플러스 가수는 gx 값이 오분의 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얼마가 돼야 돼? 오분의 구 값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 값이. 그쵸?
자, 그래서 x의 값은 십의 오분의 구 승. 그래서 이게 m 값이고 이게 n 값입니까? 그래서 m 플러스 n이라는 값은 얼마가? 어, 오 더하기 구, 십삼이 돼야 된다라고 여러분이 찾을 수 있겠습니다.